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찾으셔서 함께 교독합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제가 일 절 읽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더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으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 스스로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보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강건해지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셨어요? 한 주간 평안하셨죠? 사도행전은 원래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의 관리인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의 저자 누가는 당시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개인에게 보낸 편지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보내주신 사랑의 편지라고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죄로 인해서 오랫동안 절망하고 좌절할, 좌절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비참하게 만든 그 원인 되는 죄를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리고 그 공동체 교회를 통해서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이 죄를 치료하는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있다는 그것을 정말 생생하게 저 여러분들에게 보내주는 책이 바로 예, 사도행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사도행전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 공동체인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기대를 우리들에게 하고 계신지에 대한 사랑의 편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의 성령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기를 보내, 어, 보여주고 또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생생하게 보여주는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오순절에 처음으로 임하신 성령의 강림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서운 핍박 가운데서 승리한 교회의 모습도 우리들에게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서운 핍박 중에 있는 그 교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예수를 증거했는지에 대한 생생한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유대인들이 독차지하고 있던 이 복음이 언어와 인종이 다른 이방인들에게 어떤 방법으로 증거되어졌고 그리고 전파되어졌는지를 생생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사도행전 저자 누가는 사도행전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책 모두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데오빌로가 누군지에 대해서 성경이 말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저자 누가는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로마 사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읽을 수 있도록 하시, 하기 위해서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편지를 인준받고 그리고 읽히도록 한 것이 분명합니다. 당시 로마는 다신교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다른 민족의 종교에 대해서 배타적이진 않았어요. 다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회는 로마 사회와는 달랐습니다. 유대 사회는 오직 유일신교이고 배타적인 종교 사회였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이 배타적인 유대 사회보다는 로마 사회의 다신교적인 특정을 이용해서 기독교는 객관적으로 보아도 아주 떳떳한 종교다. 로마 사회 어느 누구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 종교다. 그리고 건전한 종교다. 이런 것을 당당하게 드러내고자 하는 의도로 데오빌로라고 하는 공직자의 승인을 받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에서 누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의 사역을 이야기, 예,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삼 절 봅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그저 한낱, 그저 아주 작은 도시 갈릴리의 출신이라고 하는 나사렛 예수 정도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신분상으로나 혹은 신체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 땅에 계속 머물러, 머물러 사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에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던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제자들과 음식을 나누고 함께 거하시던 그 육신이 아니셨습니다. 부활하신 몸이었습니다. 즉 예전에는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으셨지만 이제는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그러한 예, 아주 특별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육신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무죄, 무소, 어, 부재의 속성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신다. 어디에서나 계신 하나님의 편재성을 말합니다. 영광의 몸으로 변화가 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영광의 몸으로 변화를 가져오신 후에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제자들을 찾아주셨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주셨고, 그들을 위로해 주셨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곧바로 하늘로 올라가지 아니하시고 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이 땅에 머물러 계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 그들이 이 세상을 다스릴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말씀으로 세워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통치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 공동체인 교회에 성령을 부어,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계속 이어나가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여전히 로마 사회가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에 의해 이루어질 것을 이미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십 일 동안 다른 세상의 어떤 권력자들을 만나서 자신을 자랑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을 상대로 해서 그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믿음을 더욱 크게 성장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믿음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 하나는 부활의 예수님, 예수님의 부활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떠나시는 그 빈 공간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빈 공간을, 빈 공간 때문에 상실감을 느끼게 되었고 두려움에 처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느 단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지도자가, 지도자가 앞에서 어떤 단체를 끌고 가다가 지도자가 무슨 일로 인해서 없어지게 된다면 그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스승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우리들을 가만히 놔둘 수 있겠는가? 이러한 두려움, 그리고 자리를 비운 그 예수님의 상실감, 이런 것 때문에 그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이전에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을 더 찾아주셨고, 그리고 그들을 만나주셨고, 그들을 위로해 주셨고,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힘을 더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손의 못자국도 보여주셨고, 그리고 옆구리에 창자국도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면서 확신에 찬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라는 말씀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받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특별한 별의 공동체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먹게 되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쓰고 사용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언어도 우리는 세상적인 언어, 예, 같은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언어로 이렇게 서로 말을 주고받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또 다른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으로 우리는 무장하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수 있고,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강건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대로 쓰임받는 거죠. 우리 한빛 장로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주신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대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좌지우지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주께서 주신 그 사명 끝까지 감당하는 교회로 세워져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돼서 이제는 우리 교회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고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한 가지 하십니다. 사 절 오 절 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존재가 그래서 하찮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신 피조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그만 관계가 단절되고 말았고 우리는 죄에 끌려다니면서 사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즉 죄의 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내어주셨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아들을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 용서함은 받았지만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해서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들을 위해서 더 힘있고 능력 있게 이 땅에서 살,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곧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충만하게 가득 차도록 임하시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세례 요한은 죄를 자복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물로 세례는 베풀었지만 사람들에게 거듭나게 마음을 바꿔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달랐습니다. 죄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이제 그들이 성령 안에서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삶 전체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득 차서 강건해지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내 의지나 내 욕심이 아닌 그런 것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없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아주 강하게 보편적으로 지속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역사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이 임하셨는데 그래서 그분을 보혜사 성령이라 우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보혜사라는 뜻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예, 변호자, 중재자, 혹은 협조자, 뭐 이런 여러 가지 뜻들이 있습니다. 이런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은 사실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우리같이 죄로 인하여 죽어 마땅한 죄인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중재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협조해 주신다는 것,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담대함이 있게 됩니다. 모든 일과 말을 통해 영혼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성령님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아름답고 축복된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의 상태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약한 부분을 돕기 위해서 우리 곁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항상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이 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성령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에게 성령이 임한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기만 한다면 권능을 그들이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증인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잘 믿지는 않습니다. 잘 믿지 못하겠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기만 한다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수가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의 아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믿음이 자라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주님의 죽으심을 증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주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모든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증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놀랍게 변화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변화는 우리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운 확신과 능력을 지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제자들에게 그대로 적용돼서 나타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함을 제자들이 받았을 때에 제자들은 담대해졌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도망했던 제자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제자들, 그러나 이제는 성령이 임하시면 그들이 담대해질 것이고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아들이라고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기도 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놀라운 권능이 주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구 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가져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지상의 사역을 완전히 마무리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떻습니까? 본격적으로 이제는 보혜사 성령의 시대가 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지 않으면 제자들이 능력을 받을 수가 없고 담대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여 승천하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입니다. 성령의 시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여 승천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직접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것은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서 임하시는 것, 우리의 마음에 내주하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정신없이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을 때에 제자들을, 제자들의 정신을 차리게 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본문 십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부활 승천의 놀라운 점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육신을 가지고 그대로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아무 말씀 없이 휙 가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모습 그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남기시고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와 영원히 하나가 되는 연합의 말씀을 주신 것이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그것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제 옛날의 제자들이 아닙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만 하면 새로운 모습의 제자들로 거듭나고 태어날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옛날에 갈릴리 그저 하찮은 어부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부여받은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성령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을 우리는 힘있게 될 것이고 새로운 위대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원하는 모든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믿지 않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우리는 혼신을 다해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의 통치를 이루어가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들이 말씀을 듣고 성령님을 통하여 마음의 변화를 가져와 위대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위대한 삶을 살아 충성된 종으로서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수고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만큼 능력과 축복을 받게 될 것이고, 주저앉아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면 받은 것까지라도 그 능력을 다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했듯이 한자리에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순절에 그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여서 우리가 능력을 얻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님을 구해야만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하신 놀라운 보혜사 성령님도 이미 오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고 알지도 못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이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죄의 본성이 성령의 능력으로 굴복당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우리의 말과 표정, 우리의 삶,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이 살아계시며 이 세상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담대하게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한 주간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즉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배하심 속에 살아야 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 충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